8월 21일 복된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에 힘쓰시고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리스도인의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5기 성경 통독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꼭 참여하셔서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삼겹줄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합시다. 기도 제목이 있을 때는 언제나 톡을 통해 기도 제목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을 중보기도 사역자, 거룩한 지파장으로 초대합니다. 매일 중보기도해 주시고 톡에 매일 기도했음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새벽기도회, 금요기도회에 열심히 참석하셔서 기도운동에 함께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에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코로나19에 대한 교회의 방침을 알려드립니다. 성도 전원은 대면 예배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대면 예배에 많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일 영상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오전 11시 실시간으로 올립니다. 바른 자세와 의복을 갖추시고 꼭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봉헌 안내입니다. 계좌번호는 자막과 주보에 안내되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선교회에서 선교를 위해 맛있는 참기름, 들기름, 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참기름은 10,000원, 들기름은 13,000원, 깨는 7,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오병이어 선교관의 활성화를 위해 물품을 수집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고 있는 깨끗한 물품과 옷 등을 많이 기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최상욱 집사님과 이금조 권사님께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강단 꽃꽂이에 봉헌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나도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1대1 세계 어린이 선교회 소식입니다. 이번 달 후원금 자동 이체일은 8월 20일입니다. 잊지 마시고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개인별 후원 봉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개인 헌금함에 비치되어 있으니 역시 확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너도 나도 앞자리부터 앉아요.
너도 나도 앞자리부터 앉아요.
이상으로 복된교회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